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축구 승무패 베팅마스터에서 제공하는 축구 승무패. 자, 베팅마스터는 마카오 핸디, 해외 배당, 그리고 투표율 세 가지를 기반으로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보시는 이미지는 저 오십구 회차 승무패 그 이 등 당첨 내역과 그 다음에 그 승무패 대상 경기로 프로토 멤버십 회원들에게 추천한 축구 주력 폴더, 그 다음에 역시 육십 회차, 육십 회차 비교적 그 난이도가 쉬웠지만 그래도 뭐 승무패라는 게 쉬우면 쉬운 대로 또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그 어려움이 있다고 보여집니다. 이번에 저는 뭐 아쉽게 그 사 등, 예, 사 등에 그 만족했지만 역시 그 승무패는 제가 그 터무니없이 이렇게 뭐 세 개, 네 개, 다섯 개 이렇게 틀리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. 근사하게 당첨권에서 항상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자, 승무패 뭐 일 등은 개인적으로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프리미어 일 번 경기 아스톤 빌라와 울버햄튼의 경기입니다. 현재 그 투표율이 홈팀이 팔십 퍼센트, 원정이 칠 점 삼 퍼센트. 현재 아스톤 빌라는 현재 오 위에 랭크되어 있고 울버햄튼은 십팔 위. 시즌 초반이지만 행보가 그 많이 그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애스턴 빌라가 마이너스 일 핸디를 잡아주고 있고 홈팀 배당은 일 점 사구 배, 이 배당이 들어올 확률은 오십팔 점 삼팔 퍼센트, 상대 전적은 이 승 삼 무 삼 패, 그리고 홈팀은 최근 삼 승 영 무 일 패를 기록 중이고 원정 울버햄튼은 영 승 일 무 삼 패, 상당히 그 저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경기는 고민하지 말고 홈팀 아스톤 빌라의 승을 치고 가겠습니다. 이 번 경기 풀럼과 뉴캐슬의 경기입니다. 풀럼이 현재 십이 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 뉴캐슬은 삼 위, 홈에서 플러스 영 점 이오를 받고 약간 그 가벼운 핸디인데, 즉 뉴캐슬은 이기면 현재 배당을 먹을 수 있고 풀럼은 이기면 먹고 무승부 시에도 오십 퍼센트의 베팅금을 환급받을 수 있는 핸디캡으로 볼 수 있습니다. 현재 홈팀 배당은 이 점 오오 배, 이 점 오오 배가 들어올 확률은 삼십사 점 칠 퍼센트, 상대 전적은 영 승 일 무 육 패로 홈팀이 밀리고 있고 최근 홈팀은 일 승 이 무 일 패, 원정 뉴캐슬은 삼 승 일 무 영 패, 뉴캐슬의 그 단통 승까지도 가능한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레스터.
삼 번 레스터와 아스톤 빌라의 대결입니다. 레스터는 현재 그 십오 위, 에버턴은 이십 위, 이 마카오 핸디는 무핸디를 받고 어느 팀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는, 그 다음에 배당은 홈팀이 이 점 삼일 배, 들어올 확률은 삼십칠 점 육육 퍼센트, 상대 전적은 일 승 삼 무 이 패로 홈팀이 밀리고 있고, 최근 홈팀은 영 승 이 무 이 패를 기록 중이고, 원정 그 에버턴은 영 승 영 무 사 패를 기록 중입니다. 이 경기는 그 레스터가 홈에서 지지 않는 경기, 승무 투마킹 한번 치고 가겠습니다. 자, 사 번 사우스샘프턴과, 사우스샘프턴과 그 입스위치, 현재 홈팀은 십구 위, 원정 입스위치는 십칠 위, 홈이 역시 플러스 영 점 이오의 그 얇은 배당을 받고 있고, 배당값은 이 점 공구 배, 이 배당의 들어올 확률은 사십일 점 육이 퍼센트, 상대 전적은 영 승 영 무 이 패로 홈팀이 밀리고 있고, 최근 홈팀은 영 승 영 무 사 패, 그러니까 사전 전패를 기록 중입니다. 원정은 영 승 이 무 이 패, 그래도 입스위치는 나름대로 그 끈끈한, 어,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경기 역시 그 단통 어렵고 투마킹, 원정, 어, 승무, 홈팀의 무패를 치고 가겠습니다. 자, 오 번 경기 토트넘과 브렌트포드의 경기입니다. 토트넘은 현재 십삼 위에 링크되어 있고 브렌트포드는 구 위, 마카오 핸디는 그 마이너스 일 점을 잡아주는 격차 있는 핸디로서 현재 홈팀 배당값은 일 점 사사 배고 들어올 확률은 육십 점 공사 퍼센트, 상대 전적은 삼 승 삼 무 일 패를 기록 중이고 홈팀은 최근 일 승 일 무 이 패, 원정은 이 승 영 무 이 패를 기록 중입니다. 그렇지만 홈에서만큼은 나름대로 홈발을 가지고 있는 토트넘을 믿고 토트넘 단통승을 한번 치겠습니다. 자, 육 번 라리가에서 오사수나 십삼 위, 그 다음에 그 라스팔마가 십구 위, 오사수나가 마이너스 영 점 오를 잡아주고 있고, 이 오사수나가 한 골차 승리가 필요하고, 라스팔마는 이기면 먹고 무승부 시에는 백 퍼센트 베팅금을 환급받을 수 있는 핸디로서 나름 격차가 있는 핸디로서 현재 배당은 일 점 칠칠 배, 홈팀이 들어올 확률은 사십구 점 일오 퍼센트, 상대 전적은 영 승 이 무 영 패. 그 최근 홈팀의 행보는 이 승 일 무 이 패를 기록 중이고 원정은 영 승 이 무 삼 패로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. 이 경기 역시도 그 홈팀의 단통 승을 과감하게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칠 번 크리스탈과 맨유. 크리스탈의 십육 위, 예, 마카오 핸디는 플러스 영 점 이오, 맨유는 십이, 홈팀 배당은 일 점 이오, 일 점 오오 배, 도를 확률은 삼십사 점 칠 퍼센트, 상대 전적은 사 승 이 무 삼 패로 홈팀이 앞서고 있고 최근 홈팀은 영 승 이 무 이 패, 원정 맨유는 이 승 이 패로 보합세. 객관적인 전력은 맨유가 우세하지만 역시 단통으로 맨유를 가기는 어려운 경기로 볼 수 있습니다. 투마킹, 원정팀의 그 승무, 홈팀의 무패, 투마킹으로 가져가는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. 자, 발렌시아와 지로나의 경기입니다. 발렌시아는 현재 이십 위에 랭크되어 있고 지로나는 십 위, 마카오 핸디는 무핸디, 어느 팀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핸디로서 현재 배당은 이 점 오공 배를 받고 있고 도를 확률은 삼십사 점 팔 퍼센트, 상대 전적은 일 승 영 무 삼 패, 홈팀이 밀리고 있고 최근 홈팀은 일 무 사 패, 영 승 일 무 사 패입니다. 그 다음에 원정은 이 승 일 무 이 패. 이 경기 역시 그 핸디는 무핸디를 받고 있지만 지로나가 발렌시아의 보다 그 경기 흐름과 모든 면에서 그 공수에서 우세함으로 지로나의 단통승을 한번 치겠습니다. 자, 구 번 헤타페. 헤타페는 십팔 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 현재 마이너스 영 점 오를 받고 레가네스는 십오 위, 배당은 일 점 구일 배, 도를 확률은 사십오 점 오사 퍼센트. 상대 전적은 양팀이 모두 없습니다. 홈팀은 최근 삼 무 이 패를 기록 중이고 원정은 이 승 일 무 삼 패. 양팀 모두 흐름이 좋지 않는 바 이 경기는 그 접전 끝에 헤타페의 완승을 기대하기 어렵고 끈끈한 레가네스를 상대로 홈에서 무승부가 최선으로 보여집니다. 자, 마지막 십 번 경기 브라이튼과 노팅엄 포레스트의 경기입니다. 브라이튼은 현재 육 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 핸디는 마이너스 영 점 칠오, 노팅엄은 칠 위, 핸디 격차가 꽤 큰 핸디로 볼 수 있고 노팅엄은 칠 위, 배당은 일 점 육이 배, 도를 확률은 오십삼 점, 오십삼 점 칠공 퍼센트, 상대 전적은 이 승 일 무 이 패를 기록 중입니다. 최근 홈팀은 이 승 이 무를 기록 중이고 원정 역시도 이 승 이 무, 둘 다 그 팽팽한 전력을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바 이 경기 홈팀 현재 일 점 육이의 그 정배당을 받고 있는데 쉽게 보기 어려운 경기로서 개인적으로 이거 투마킹, 마카오 오즈들은 그 브라이턴의 일방적인 승리를 보고 있지만 개인적으로 어, 만만치 않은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열 경기를 제가 그 선공개해드리고 완전한 조합은 우리 멤버십 링크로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경기력 분석 못지않게 그 중요한 경기 번호 특이사항, 아시다시피 축구 승무패는 그 강팀이라도 특정 경기 번호에 편성이 되면 경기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이변, 소위 말하는 쓰나미를 많이 일으킵니다. 그래서 이런 흐름도 우리가 봐야 됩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승무패 멤버십 특전에 가입, 가입하시게 되면 승무패 조합과 그 다음에 축구 승무패를 주력으로 대상으로 한 승무패 대상 경기에서 축구 조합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일단 그 특이사항, 홈팀이 현재 그 사 번 경기입니다. 홈팀이 현재 오 연승 구간으로서 더 이상 육 연승까지는 좀 어려운 구간으로 이 구간에서 무패 타이밍을 제가 보고 있습니다. 사 번 무패. 여기서도 제가 무패를 제가 추천드렸고, 그 다음에 칠 번 여기 이 경기는 홈팀이 현재 그 삼 연패 구간으로서 여전히 역시 크리스탈과 맨유의 경기인데 역시 흐름이 계속 불안한 흐름으로 맨유의 그 투마킹을 추천드렸고, 구 번 경기 현, 홈, 현재 홈팀이 오 승 이 무 구간입니다. 지지 않는 구간으로서. 그렇지만 이번에 헤타페가 들어옴으로써 어, 단통승을 기대하기는 어렵고 단통 이제 무승부 흐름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역시 단통 무승부를 제가 추천드렸고, 자, 이와 같이 이번 회차 보시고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멤버십 특전에 가입하시게 되면 승, 축구 승무패와 축구 승무패를 대상으로 한 축구 주력 경기를, 승부 경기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